공부 안 하는 이유 이 태블릿 없어서. 이 제품은 바로 학습 교육용 오지 와이파이 어린이 태블릿입니다. 이 태블릿은 쿼드 코어 프로세서와 사 기비 램, 육십사 기비 롬을 탑재해 성능이 정말 뛰어나요. 특히 칠 인치 화면은 아이들이 사용하기에 적당한 크기로 학습과 놀이에 모두 활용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빠른 인터넷 속도와 안정적인 성능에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교육용 콘텐츠가 다양하게 지원되어 아이들이 즐겁게 배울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죠. 또한 휴대용 케이스가 포함되어 있어 외출 시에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결론적으로 이 태블릿은 아이들에게 선물하기에 정말 좋은 선택입니다. 가성비도 훌륭하고 학습 효과도 기대할 수 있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꼭 고려해보세요. 렉스북의 렉스패드 십 인치 안드로이드 탑재 에듀테인먼트 태블릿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온 가족이 함께 학습하고 재미를 느낄 수 있는 콘텐츠가 가득 담겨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특히 부모 통제 기능에 큰 만족감을 표했습니다. 자녀의 사용 시간을 조절하거나 적절한 콘텐츠를 선택할 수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또한 다양한 교육 및 오락 자료가 제공되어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배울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디자인 또한 세련되고 직관적인 유아이 덕분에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십 인치 화면 크기가 시각적으로 편안함을 주며 여러 명이 함께 사용하기에도 좋습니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 이 태블릿은 교육과 오락을 동시에 충족시키는 훌륭한 선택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정에서 유용하게 활용될 것 같네요. 아이뮤즈 뮤패드 케이십 플러스 태블릿 피씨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램 사 기가바이트로 다양한 작업을 원활하게 처리할 수 있는 성능을 자랑합니다. 사용자들이 특히 칭찬하는 점은 그립감과 디자인입니다. 슬림하고 가벼워서 휴대성이 뛰어나고 화면도 선명해서 영화 감상이나 웹서핑 시 만족도가 높습니다. 또한 배터리 수명도 꽤 괜찮아서 장시간 사용해도 무리가 없다고 하네요. 여러가지 앱을 동시에 실행해도 delay 없이 부드럽게 작동하는 점이 많은 이들에게 인상적이었다고 합니다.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일상적인 용도로 추천할 만한 태블릿 피씨입니다. 전반적으로 아이뮤즈 뮤패드 케이십 플러스는 가볍고 실용적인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